안녕하세요. 오늘 인생후반전 티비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통의 전화로 시작된 비극과 이십 년이 흐른 뒤 찾아온 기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너무 늦은 후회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이에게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그날은 평범한 목요일 오후였습니다. 경찰서로부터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분실하신 지갑이 접수되었습니다. 본인 확인 후 찾아가시면 됩니다.
담담한 목소리였지만 그 말은 제 가슴을 세게 흔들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단순한 분실물 연락인데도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 지갑 속에는 이십 년 전 제가 잃어버린 모든 것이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내와 아들의 사진, 그리고 그날의 기억, 지갑을 주운 사람이 누군지 그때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을 만나는 순간 제 인생은 다시 한번 뒤집혔습니다. 저는 건설사 현장소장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일 잘하는 사람, 책임감 있는 리더, 믿을 만한 소장님. 그 말들이 좋았습니다. 인정받는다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 인정 뒤에는 제가 외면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시간은 늘 늦었습니다. 밤 열 시, 열한 시, 때로는 새벽이었습니다. 문을 열면 거실은 어둡고 조용했습니다. 식탁 위에는 랩으로 덮인 식은 밥 한 그릇. 그게 전부였습니다. 아내는 거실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이미 잠들어 있었고요.
윤호 재우고 왔어. 오늘도 늦었네.
아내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미안해. 현장이 바빠서. 늘 같은 대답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아내가 식탁에 마주 앉아 말했습니다. 당신은 일로만 사네요. 우린 사람으로 살고 싶은데. 저는 그 말이 듣기 싫었습니다. 돈 벌어야 애 키우고 집 유지하지. 내가 왜 이렇게 뛰는데.
돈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당신이 여기 있어주는 것.
그런 소리 하지 마. 난 가족 위해 일하는 거야. 저는 그렇게 말하고 방문을 닫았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우리의 마지막 대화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날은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오후 두 시쯤 저는 회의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중요한 미팅이었습니다. 발주처 임원들 앞에서 공사 일정을 보고하고 있었죠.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아내였습니다. 저는 잠깐만 실례하겠다는 손짓을 하고 복도로 나갔습니다.
여보, 지금 통화 괜찮아?
아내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당신 윤호가 없어졌어. 시장에서 손을 놨는데 갑자기 사라졌어. 어떡해?
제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회의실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고 저는 이미 긴장한 상태였습니다. 지금 중요한 미팅이야. 경찰부터 불러. 나중에 내가 전화할게.
당신 지금 무슨 소리야? 애가 없어졌다고.
알았어. 알았다고. 일단 경찰 불러. 저는 전화를 끊고 다시 회의실로 들어갔습니다. 그게 제 인생 최대의 실수였습니다. 시장 한가운데 아내는 미친 듯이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윤호야, 윤호야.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누군가는 함께 찾아주겠다고 했고 누군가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십 분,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그때 시장 입구 쪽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경찰차와 구급차였습니다. 누군가 외쳤습니다. 애가 차에 치였대. 저쪽 골목에서. 그 말에 아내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눈동자가 풀리고 입술이 떨렸습니다. 숨이 가빠지더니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부인, 부인. 주변 사람들이 소리쳤지만 아내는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때 회의를 마치고 차를 타고 있었습니다. 휴대폰에는 부재중 전화 일곱 통, 모두 아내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전화는 병원에서 온 것이었습니다. 환자 보호자이신가요? 지금 응급실로 오셔야 합니다. 병원 응급실 복도는 차갑고 밝았습니다. 의사가 나왔습니다. 표정이 무거웠습니다.
보호자분이시죠? 환자분은 급성 심정지로 사망하셨습니다. 너무 큰 충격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
제 귀가 멍했습니다. 사망이요. 그럴 리가 아까 통화했는데요.
유감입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의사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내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얀 천으로 덮인 침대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얼굴은 평온했습니다. 마치 잠든 것처럼. 저는 그 손을 잡았습니다. 아직 따뜻했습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그때 전화만 받았어도. 하지만 아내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들, 윤호는 그날 이후 찾지 못했습니다. 사고를 당한 아이는 다른 아이였습니다. 윤호는 실종되었습니다. 경찰은 한 달, 두 달 수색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씨씨티비에도 목격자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날 아내와 아들을 동시에 잃었습니다. 그 후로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더 이상 현장 소장이 아니었습니다. 일을 그만두고 작은 사무실에서 자문 일을 하며 살았습니다. 혼자 사는 집은 좁고 어두웠습니다. 매일 밤 저는 술을 마셨습니다. 소주 한 병을 따라 놓고 지갑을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이십 년 전 사진이 들어 있었습니다. 아내와 제가 웃고 있는 사진, 그리고 윤호가 유치원 가방을 맨 사진. 윤호야, 너 어디 있니? 아빠가 미안해. 그때 전화만 받았어도 저는 매년 그날을 기억했습니다. 오월 십사일, 아내가 세상을 떠난 날. 그날은 늘 혼자 산소를 찾아갔습니다. 묘비 앞에 앉아 소주 한 잔을 따라 놓고 말했습니다. 여보, 윤호 아직도 못 찾았어. 아빠가 못난 거야. 바람만 대답했습니다. 그해 가을, 저는 지방 출장을 갔습니다. 오래된 건설 현장 자문일이었습니다. 일을 마치고 택시를 탔습니다. 피곤해서 뒷자리에 몸을 기댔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저는 급하게 내렸습니다. 집에 도착해서야 깨달았습니다. 지갑이 없었습니다. 가방을 뒤졌고 주머니를 뒤졌습니다. 없었습니다. 택시에 두고 내렸구나. 저는 그날 밤 잠을 한숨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 지갑 안에는 카드도 돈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그 안에 든 사진이었습니다. 이십 년간 저와 함께한 유일한 가족의 흔적. 이번엔 정말 다 잃는 건가? 저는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틀 뒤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분실물 신고 접수된 지갑이 있습니다. 신분증 확인 결과 본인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요? 누가 신고했나요? 한 청년분이 습득해서 가져오셨습니다. 오늘 중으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저는 곧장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무엇이 두근거렸는지는 저도 몰랐습니다. 경찰서 민원실은 조용했습니다. 창가 쪽 의자에 한 청년이 앉아 있었습니다. 낡은 점퍼를 입고 때가 묻은 운동화를 신고 있었습니다. 볼은 약간 꺼져 있었고 눈빛은 깊었습니다. 경찰관이 말했습니다.
저분이 지갑 주운 분입니다.
저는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정말 소중한 걸 되찾았어요. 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니에요. 당연한 거죠.
그는 제 지갑을 건넸습니다. 저는 지갑을 받아들고 안을 확인했습니다. 사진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혹시 연락처 주시면 사례라도.
괜찮습니다. 그냥 가세요.
그는 일어서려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그의 오른손 손목에서 흉터 하나가 보였습니다. 가늘고 긴 흉터.
약 오 센티미터 정도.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이십 년 전 윤호는 세 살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파트 현관 철문에 손이 끼었습니다. 피가 났고 병원에 갔습니다. 다섯 바늘을 꿰맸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흉터가 남을 겁니다. 크면서 조금 옅어지겠지만 완전히 없어지진 않아요. 그 흉터는 오른손 손목 안쪽이었습니다. 바로 그 위치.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실례지만 그 흉터 어떻게 생긴 건가요? 청년이 손목을 내려다봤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어릴 때부터 있었던 것 같은데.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요?
김민준이요. 왜요?
김민준. 그건 윤호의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혹시 윤호라는 이름 들어본 적 없나요? 그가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 이름 어떻게 아세요?
우리는 경찰서를 나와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청년은, 아니 윤호는 천천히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고아원에서 자랐어요. 다섯 살 때 발견됐대요. 시장 근처 골목에서. 기억나는 게 없었어요. 이름도 부모님 얼굴도. 고아원 선생님이 이름을 지어줬어요. 김민준이라고. 그런데 가끔 꿈을 꿔요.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는 꿈. 윤호야, 윤호야 그렇게 부르는 목소리.
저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게 내 엄마 목소리야. 윤호는 저를 바라봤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지갑에서 사진을 꺼냈습니다. 이 사람이 내 엄마고 이 아이가 너야.
윤호.
그는 사진을 받아들었습니다. 한참을 들여다보다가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저 정말 이 아이인가요?
그래, 넌 내 아들이야. 이십 년 전에 잃어버린. 우리는 그날 밤새 이야기했습니다. 윤호는 고아원에서 자랐고 스무 살이 되어 홀로 자립했습니다. 편의점 알바, 공사장 일용직, 배달 일을 전전했습니다. 힘들지 않았니?
힘들었죠. 근데 이상하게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누군가 저를 찾고 있을 것 같았거든요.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해. 아빠가 그때 전화만 받았어도.
괜찮아요.
윤호가 말했습니다.
이제 만났잖아요. 그걸로 됐어요. 근데 엄마는요?
저는 말했습니다. 엄마는 너를 찾다가 세상을 떠났어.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윤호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제 잘못이네요.
아니야, 아빠 잘못이야. 우리는 함께 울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윤호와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시간은 짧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조금씩 우리는 가족이 되어갔습니다. 저는 윤호에게 요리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윤호는 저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주말엔 함께 아내의 산소를 찾아갔습니다. 여보, 윤호 데려왔어. 이제 우리 셋이야. 바람이 불었습니다. 따뜻한 바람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지갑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되찾은 건 지갑이 아니었습니다. 이십 년 전 잃어버린 아들, 그리고 이십 년간 잃어버렸던 저 자신. 이제 저는 매일 아침 윤호와 함께 식사합니다.
아빠 오늘 뭐해요?
글쎄, 윤호는 뭐 하고 싶은데?
같이 영화 볼까요?
그래, 그러자. 평범한 대화지만 이보다 소중한 건 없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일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윤호 곁에 있는 것이 제 일입니다. 그리고 가끔 윤호가 일하는 카페 앞을 지나갈 때면 커피 한 잔을 두고 옵니다.
아빠 왜 자꾸 커피를 놓고 가요?
그냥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윤호는 웃습니다. 저도 웃습니다. 그 흉터를 볼 때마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날의 상처가 나를 다시 살게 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쩌면 너무 늦은 후회일 수도 있고, 어쩌면 아직 늦지 않은 희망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지금 놓치고 있는 소중한 사람은 없나요? 오늘 하루 그 사람에게 한 통의 전화, 한마디 말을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인생 후반전 티비는 당신의 마음에 위로를 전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